최근에 티비 보니까 어, 사무장 출신 변호사 이렇게 해가지고 드라마 하나 하는 거 있죠. 변호사 얘가 되게 머리 좋게 막 이렇게 하잖아. 그건 어차피 내가 볼 때는 나는 실제로 많이 봤잖아. 로스쿨이 생기고 나서 로스쿨 출신 변호사도 많이 보고 그 아이들 중에 일부는 실력이 어, 형편없는 아이도 많이 봤습니다. 근데 이 로스쿨이 처음에 도입될 때 사무장들이 뭐라 그랬냐면, 야, 누가 봐도 이제 되겠다. 지금까지 이제 사법고시 맨날 보다가 안 되고 떨어지고 그런 사무장들 많이 있어요. 일 차는 붙었는데 이 차 떨어지고 막 그런 사무장들. 가정만 없었으면 다 어, 들어가겠다라고 했어요. 그 중에 다리 건너서 일부는 그렇게 해서 들어간 사람도 있어요. 그만큼 변호사를 선별하는 시험 자체가 사법고시에 비해서 굉장히 날림이죠. 외국 같은 경우는 이 로스쿨 출신 뭐 이런 아이들은 변호사 자격은 일단 줘. 그렇지만 한 세 단계로 나눠져 있어요. 어, 처음에는 주니어라고 해서 변호사 업무 보조. 병원 가면은 간호사 있고 간호조무사 있잖아. 그러니까 변호사 있고 변호조무사 같은 방식으로 보조를 하게 돼 있어요. 그게 삼 년 내지는 삼, 사 년 정도 보조를 하는 것 같더라고. 그리고 보조를 해서 어느 정도 조금 아름아름 해야지. 어? 접시부터 닦아야지. 그런 다음에 뭘 하느냐. 음, 이제 네가 사건을 맡아서 할 수 있어. 근데 단, 개업, 지 명의로 개업은 못해요. 소속돼서 네가 이제 사건을 진행할 수 있어. 그걸 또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최종 라스트 단계가 돼야지만 지가 지 사업장을 내고 할 수가 있어. 이게 해외에서 주로, 미국도 아마 이런 방식일걸. 이런 방식으로 변호사를 양성해낸단 말이에요. 기존의 사법연수원은, 사법연수원 출신 아이들은, 그 변호사들은, 아이들이라고 표현했었는데, 표현, 아니, 그런 사람들은 십 년 이상의 내공을 가지고 그 다음에 시험을 본단 말이에요. 그리고 거기서도 사법연수원이라는 곳에서 몇 년간 담금질을 한 다음에 나와. 그리고도 육 개월 연수를 받아. 소속돼가지고. 그러한 상황에 있는데, 로스쿨 같은 경우는, 야, 막 날림해버리면은, 뭐 하겠어. 당장 이제 자, 어, 자격증 따가지고, 뭐 하겠어.
야, 영업해야 되니까 자, 사무장도 쫙 모아, 모아, 모아가지고 어? 그런 식으로밖에 안 된단 말이야. 자리를 잡으려면은 외국 걸 베껴 온다고 한다면 외국 거를 그대로 벤치마킹해야지. 이걸 뭐씨, 어, 이렇게, 어, 다 변호사 만들어 놓으면은 누가 피해를 보겠어. 그래서 나한테 법률적으로 막 상담 이렇게 하는 사람들 보면은 사건 망쳤다고, 어, 로스쿨이라고, 혹시 잘 아는 사시 출신이요. 잘 아는 사시 출신은 우리 와이프지. 어? 우리 와이프가 잘하지. 근데, 어, 아, 저기 뭐야, 어디, 어. 근데 막상 물어보는 사람도, 어, 그냥 나한테 물어보는 게 다야. 성공보수 받네요. 이렇게. 우리 와이프는 성공보수 안 받아요. 어? 형사사건에 성공보수 받지 말라고 했는데, 여러분들은 교묘하게 성공보수까지 뜯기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거 비양심 변호사 아니야. 어? 그 협회가 나서가지고, 어, 적극, 적극적으로 안 해. 어? 야, 너 왜 성공보수 받았어? 돌려줘. 이렇게 해야지. 성공보수 받는 것도 가관이야. 별의별 문구를 조작해가지고 살짝살짝 바꿔가지고, 아, 가관이야. 이래서, 어, 호구가 되는 거야. 내 주변에 아는 사시 출신 변호사들 보면은 일단 제가 볼 때는 양심, 양심 하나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요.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. 브로커 사무장 고용해가지고 막 사무장 절반 돈 떼주고 막 이런 애들, 어, 그런 애들 지금 쫙 깔렸어요. 그래서 제가 항상 변호사들 선임할 것 같으면 변호사하고 직접 상담을 하고 사무장 중간에서 막 사무장이 다 지가 알아서 컨트롤하는 거 있잖아. 거의 뭐 콩고물 떨어지는 거 얻어먹는 그런 사무장이야. 속칭 브로커 사무장. 변호사하고 소통을 해야지. 변호사하고 얘기를 해야지. 사무장이 그걸 다 처리하나? 말이라는 게 건너가는 게 틀려요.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변호사하고 직접 다이렉트, 가급적 사시 출신을 저는 추천합니다. 제 주변에서도 그러고, 저도 법무법인에 꽤 오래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주변에 아는 사람들만 막 몇천 명이야. 어, 늘 얘기하지만은 이 사람들한테도 사시 출신, 추천합니다. 지금 뭐 한 십 년 넘었으니까 어느 정도 잘하지 않을까요? 이렇게 하는데 저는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기본적으로 애초부터 정석적으로 일 차, 이 차, 삼 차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어, 과정을 밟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궁극적으로는요, 해제했으면 좋겠어요. 똑똑한 사람들이 법을 하는 게 좋지, 막 이것저것 해가지고 우르르 갖다 껴놓으면 이게 결론적으로는 사다리차기야. 여러분 자녀가 아무리 뛰어나도 어, 로스쿨을 보내야 돼. 돈이 있어야 된단 말이지. 그래서 저는 이게 어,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못됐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